인기 있는 곳이 또 있을 거 아닌가요?
네, 그렇죠.
그죠?
네.
네.
동은 1동, 2동, 3동, 4동이 있는데요.
네네. 네.
저희들이 방향이 남동과 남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
아, 남동, 남서. 네.
네, 지금 불이 켜져 있는 것이 84A 타입 남동, 또 저쪽 라인은 또 남서인데요.
남동.
이런 트인 라인들이 조금 마감이 빠릅니다. 그래서 네네.
아, 지금 여기 불 켜져 있는 여기가 지금 남동 84A 타입.
84A 타입, 네, 남동입니다. 네, 맞습니다.
아, 이쪽이 조금 인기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또 빨리 나가겠다, <laughs> 그죠?
네네. <laughs> 라인마다 좀 층이 좀 빨리 나가요.
네네.
그리고 지금 불 켜져 있는 라인 보시면은 84B 타입도 똑같이 남동 아니면 남서 선택 가능하신데요.
아,
지금 전 호실 이렇게 트여 있는 거 위주로 호실이 좀 빨리 계약이 되는 이유가 아무래도 계약금 0원인지라 네네. 그래서 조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겠네요. 예. 지금 이렇게 앞이 막힘이 없는 요 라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빨리 마감이 될 수가 있으니까 선착순이에요.
그렇죠? 네.
그래서 지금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오셔가지고 좋은 동호수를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 맞아요. 네네.